전 청와대 행정관이 법정에서 이런 증언을 했습니다. 김기춘과 조윤선 사 차 공판에 나와가지고요. 이렇게 말했어요. 특검 조사 당시에 블랙리스트 업무를 하면서 회의감이 들어서 특검에서 조사 받을 때 이런 이야기를 했다라고 자기가 이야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블랙리스트 업무를 하면서 회의감이 들어서 이천십사 년에서 십이월쯤에 선임 행정관에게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심정을 표했다고 진술을 했다는 거예요. 청와대에서 근무를 하는데 청와대에 근무하면 남들을 위해서 일하고 싶어하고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는 일을 하고 싶은 것이 사람의 마음인데, 그런데 이건 블랙리스트를 특정인의 이념이나 비판하는 성향에 따라서 배제해야 하는 업무 이런 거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업무를 주도적으로 해야 된다는 사실이 굉장히 안타깝고 힘들어서 나중에 그것 때문에 청와대를 나왔다 이런 이야기. 블랙리스트 업무를 주도했다는 것이 청와대 직원의 입에서 증언이 된 상황입니다.
음.
예.
이 직원 이름이 우재준인데요. 뭐 이런 일을 자신이 안 하면 자신의 후임자나 딴 사람한테 시켜라라는 걸 받았기 때문에 남의 손에 때묻히기 싫어서 내가 이거 한다라는 심정으로 했지만 도저히 견딜 수 없었다는 소회가 있었고요. 다이빙벨이나 천안함 프로젝트 같은 영화가 나올 때마다 좌석을 일괄 매입을 해가지고 아예,
아, 안 가버려.
아, 또 했구나.
아예, 아예 안 가버리는 방식으로도 방해를 했었다고 고백을 했네요.
그럴 것이다라고 예측했던 것들이 다 그 사실로 드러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
그러니까 일주일에 개봉관 한, 한, 한 회 틀거든, 한 회. 금요일 날 저녁이나 뭐 이럴 때 한 회 트는데, 그거를 좌석을 다 사버리는 거야.
음. 이상하게 막상 갔더니 손님이 하나도 없고 표는 못 구하게 만들어 놓고.
사람이 없는 거지. 어.
<laughs> 정말 청와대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더 플랜도 다 예매해 주세요.
우리는 다 유튜브로 볼 테니까.
아, 야 이거 좋은데.
어.
맞다.
상영관 떼기도 아니고 말이야.
근데 그 주도하신 사, 사실상의 대가리께서 지금 감옥에 계신데 어떡하냐?
그러니까.
못 사주겠네. 예.
아, 지금 감옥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요. 조윤선 이 사람은 왜 우리가 알고 있듯이 뭐 여러 가지 교양이 매우 높은 사람이다라고 그랬었잖아요.
설마.
근데 아니, 난 그, 그 말은 믿어. 교양이 꽤 높은 사람이야.
예, 예.
그건 맞는데 이 사람이 요즘 몬테크리스토 백작의 그 책을 읽고 있대요.
뭐지? 땅굴 팔라고 그러나?
<laughs> 아, 어쨌든 이 감옥을 배경으로 한 문학 중에 최고봉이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탈옥하라고 준비하나?
감옥, 탈출, 복수, 어, 이런 장르의 최고 명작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어, 그걸 읽고 있답니다.
어.
조윤선 관련해서는 직원들이 조윤선에게 블랙리스트 관련해서 인정하고 대국민 사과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했는데도 조윤선이 이걸 매몰차게 거부했다는 거 아닙니까?
음, 음.
그 안에서 반성의 기미는 보이는 것 같지 않고 그러면 기어코는 뭐 탈옥을 한다든지 아니면 그 안에서 <laughs> 득도를 한다든지 두 가지 중에 하나를 방법을 택하려는 것 같은데요.
그러면 이제 나오자마자 못윤선하고 이제 이름을 바꾸는 건가? 탈옥해서?
뭐,
근데 어쨌든 우리 행정관이 블랙리스트와 관련해서 양, 양심의 죄책감을 느꼈다. 모든 하위직 공무원들은 이런 마음이에요. 그게 선관위였든 중앙부처든 지방공무원이든. 그런데요, 이런 부당한 지시, 불법적 지시, 대통령이 탄핵까지 될 수 있는 위중한 사안을 지시받았을 때 과연 이 급 이하 공무원들이 거부할 수 있는 것이냐. 이게 제가 우리 방송에서 계속 반복을 한 건데, 적폐 중에 하나가 명령 불복종죄가 있어요, 공무원한테. 그러니까 이게 광의적으로 해석되는 겁니다. 불법적 사항을 상관으로부터 지시받았을 때 상관을 고발할 수 있는 조항을 만들어주고 활성화돼야 한다는 겁니다.
지시받으면. 음.
하물며 군대까지도 불, 어, 명령 불복종죄, 그러니까 어, 반역을 꾀했을 때 등등의 명령 불복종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거든요.
음. 음.
근데 공직선 우리 공무원법에는 그런 조항이 없어요. 무조건 사 대 의무조항, 어, 복종 의무 조항이 있기 때문에 불법을 시켜서 할 수밖에 없다. 만약에 음. 내가 비리를 봐서 그 비리를 밝히잖아요. 어떻게 된 줄 아세요? 퇴출돼 버립니다. 하물며 비밀 조항 엄수라는 의무 조항에 걸려서 너
내부 고발도 못해.
어, 뭐 못해.
음.
하면 옷을 벗어야 돼.
음.
처자식들 먹여 살리고 다 지금 뭐 해야 되는데 어, 어떻게 내가 직장을 잃어버려? 그러니까, 그러니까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어, 개정해 나가는 법을, 공무원법을 개정해 나가거나 또는 제가 강력히 주장하는 거, 계급을 없애버리거나.
그렇죠. 예. 음, 예.
예, 그러면 어씨, 내가 저 새끼한테 잘 보여서 진급할 리도 없고, 예, 그러면 상관이 부당한 시선, 아, 나 못해요 하면 타부서 가면 되는 겁니다. 이러다 보니까 나쁜 시선 온갖 다 시켜놓고 하위직들은 온갖 다 상처받고, 또 대통령은 감방에 가고 장관 감방에 가고 비서실장 감방 가고, 이렇게 중대한 얘기를 해놓고 얼마나 어, 공무원들이 가슴 아프고 죄책감을 느끼겠어요?
음. 음.
근데 이게 그 예술계 블랙리스트만이 명단이 공개돼서 그렇지 이 검사들, 그러니까 판검사들 안- 사이에서도 블랙리스트가 이- 존재했다 그래서 지금 그 부분에 대한 조사를 해라라는 요구가 들어오고 있거든요.
음.
그러면 어, 모든 직급에 관련해가지고 아예 국민들 안에서 반정부적이라고 찍어낼 수 있는 사람들을 다 올린 거야.
예, 분야별로 다 있어요. 예. 음.
따져놓고 보니까.
아, 저도 있다고 전화 받았어요. 지인한테.
뭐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예. 근데 분야가 노동 쪽에 있더라고요.
악질 중에 악질이지.
음.
사법부 같은 경우에는 그 대법원장이 주도를 해서 사법부 안에 그 블랙리스트를 작성을 했다고 하고요. 지금 우리가 다시 한번 좀 분위기를 환기해야 될 부분들이, 블랙리스트가 지금 이렇게 크게 문제가 되는 게 누구를 돈을 주고 저기 그 탄기국이나 이런 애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누구를 돈을 주고 안 주고를 구별하기 위한 리스트가 아니에요. 그리고 어느 단체에 돈을 지급하고 안 지급하고는 행정부, 행정권의 그 재량에 맡겨져 있어요. 그거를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헌법 정신에 어긋나는 리스트를 작성한 거, 그리고 그런 불법적인 리스트를 작성하도록 부하 직원들한테 강압적으로 불법 행위를 요, 요구한 것, 이게 처벌 대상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돈의 문제는 아니다.
돈은 행정부가 얼마든지 주고 안 주고 재량껏 할 수 있는 거다. 그런 부분이고요. 한번 좀 환기시켜드리려고 한번 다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블랙리스트가 사회에 획일화시키고 굉장히 경직되게 만드는데 기인하는 거잖아요. 그다음에 제도로부터 부패한, 그러니까 제도도 아니야 사실은. 어떻게 보면 헌법을 유린한 세력들, 암흑의 세력들의 룰에 따르라는 거거든요. 굉장히 심각한 문제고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관련자 전부 사형 정도는 형을 내려야 된다. 그래야 다시는 이 나라에서 이런 블랙리스트를 만들어서 차별시키고, 대한민국이 제가 열받은 게 뭔지 아세요? 아, 아까 박지원 대표한테 제가 열받아서 짱돌로 조사 벌여야 한다고 한 사람 평생 차별을 받았던 사람이에요. 근데 그 차별을 본인이 답습해서 하고 있는 거예요. 그 후배들을 어떻게 살아가라고. 그 얘기를 한 것처럼 남북으로 갈라져 있고 좌우로 갈라져 있고, 요즘 조, 조선일보를 보면서 내가 갈기갈기 찢어버리고 싶은 게 뭔지 아세요? 삼십, 이십, 삼십 대와 오십, 육십 대를 갈라놔요.
네, 맞아요. 세, 세대 간 갈등을, 네.
정말 세대 간 갈등을 부추긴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오십, 육십 대 이상은 다 안철수 찍어라. 이십, 삼십 대 다 찍어라. 이렇게 지금 몰고 있는 거거든요. 세대별, 계층별, 학력별 다 나눠놨어. 서울엔 한강 이남 이북으로 갈라놔. 말이 됩니까? 막 이렇게 분열을 조장하고, 그런데 이제 분야별로 암흑 세력한테 아부한 놈들은 좋은 돈 더 주고 추접스럽게. 그 얼마나 됩니까? 말 안 듣는 놈은 아예 목줄을 끊어버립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증언도 나왔어요. 관변단체 전경련 동원해가지고 관변단체들한테 돈 지원해주고 그랬잖아요. 그 자유총연맹은 우리나라에서 막 관변단체 중에는 최고로 큰 규모죠.
그렇죠.
거기에 김정문 기획실장을 불러다가 조사를 했는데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관제 데모를 구체적 지시하는 건 박근혜 정부가 처음이었대. 이 사람은 지금 이명박 해봤고 다 해봤는데 정말 디테일하게 이게 이제 만기친람식인 거지. 뭐 하나 시키면 니들이 알아서 해줘 이런 게 아니라 계속 이런 식이었잖아요.
그렇지.
김기춘이나 이런 애들도 김영하 메모 같은 걸 보면은 디테일하게 뭐뭐 하라고 이렇게 지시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대통령이나 대통령 비서실이 해야 될 역할을 하는 게 아니고 못 믿는 거지요. 자기 하부 조직들을 못 믿으니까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구체적인 방향까지 다 제시를 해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세월호 유가족이 박 전 대통령을 비난하는 영상을 활용해달라 이런 식으로.
음.
디테일 짝입니다 이게.
세월호 얘기 나와서 또 열받는데 오뎅 처먹는 거 전부 다 청와대가 시킨 거죠.
그러네요.
털어놨잖아요.
네. 피자 먹고.
그러니까 이, 사, 이 사람 말이 어, 육십팔억 원을 이제 청와대가 전경련을 동원해가지고 이제 관변단체에다가 건넸는데, 근데 과거 정부의 경우에는 그냥 포괄적인 요청 이런 정도만 했는데, 어, 박근혜 정부에서는 무엇 무엇을 해라, 어, 어떤 주제와 방식으로 집회를 열어라, 이런 아주 구체적인 간섭이 내려왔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뭐 에, 국정교과서 행사에 나가달라. 세월호 유가족이 어, 박근혜 어, 대통령을 비난하는 영상을 활용을 해달라. 뭐 이런 식의 아주 디테일한 오더가 내려왔다는 겁니다.
정권의 성격이랄까 이런 게 제대로 민의를 업고 당선된 세력도 아니고 사실상 어찌됐건 간에 부정선거로 당선된 세력이고 그렇다 보니까 자기 같은 편도 못 믿어. 박근혜의 성정이나 스타일이 자기 비서한테 그대로 전달되는 거라고 봐요. 내각도 그런 거 아닙니까? 청와대 분위기가 그러면 전반적으로 다 비서실도 그렇고 내각도 그렇고 다 그런 방식으로 움직여요. 자기 국민들은 못 믿어. 자기 편도 못 믿어. 그러니까 답답한 거지. 그러니까 악랄해질 수밖에 없는 그 태생적 한계가 저는 있다고 보고 부정선거 이야기가 나오든 뭐 세월호 얘기가 나오든 그런 식으로 대처해 왔다는 게 좀 깝깝할 노릇이고 이런 증언들을 봤을 때 아마 우리 역사상 탄핵된 대통령도 처음이지만 이명박도 참 질 나쁜 대통령이었다고 하지만 역사상 박근혜가 가장 무능하고 사악하고 나쁜 정권이 아니었나. 물론 전두환과 박정희 시대보다도 다른 의미에서 보면 훨씬 질 나쁜 정부였을 수도 있다. 이런 생각 좀 들어요.
이번 그 관제데모 수사에 대해서 청와대 전경련 보수단체들, 우리 그냥 보수단체라고 불러드릴게요. 이 삼각공조 관제데모 수사를 일 년 넘게 질질 끌고 오다가 이번에 이제 대선 국면에서 정권 교체가 가까우니까 피치를 올리고 있는데요. 박주민 의원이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이 담당 수사 주임 검사가 대통령 직속 지방자치발전위원회 위원장인 심대평 위원장의 아들인 심우정 검사가 주임 검사랍니다. 이런 또 이야기도 하고 있거든요. 막바지에 몰리니까 작년부터 이게 문제가 터져서 고발들 들어가고 했는데 막바지에 몰리니까 이제는 좀 흉내를 내는 이런 모양새인 것 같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어이없는 뉴스들이 쏟아져 나오고 증언들이 나오는 거 보면 그 안에 감춰져 있던 거는 얼마나 심했을까. 감히 상상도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저는 이번에 이게 관제 데모를 이행했던 관변단체를 저는 모두 해체해야 된다. 왜 그러냐면 이 관변단체들이 일본의 극우단체로부터 태동이 돼 있기 때문에 마치 깡패 조직처럼 또는 지금 이 박근혜 정부에서 사삼 제주도에 가서 서북청년단이 양민들을 무차별 살육했던 그곳이 바로 지금은 살육만 안 됐지 실제로 세월호 유가족들 무차별 공격했고 노동계를 무차별 공격, 진보 민주색들을 무차별 공격했고 어, 그러고 나서도 지금도 당당하게 거리를 헤매고 있고 아직도 집회를 하고 있단 말이죠. 그 정권이 교체되면 이들을 완전하게 해체한 후에 필요하다면 저는 새마을 전국적으로 다 해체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과거에 오래된 적폐들은 없애고 새롭게 도약하기 위해서 청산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이 약은 다시 정권을 되찾고 나서 또 양민들을 향해 무차별 폭력을 가할 거다.
전 청와대 행정관이 법정에서 이런 증언을 했습니다. 김기춘과 조윤선 사 차 공판에 나와가지고요. 이렇게 말했어요. 특검 조사 당시에 블랙리스트 업무를 하면서 회의감이 들어서 특검에서 조사 받을 때 이런 이야기를 했다라고 자기가 이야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블랙리스트 업무를 하면서 회의감이 들어서 이천십사 년에서 십이월쯤에 선임 행정관에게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심정을 표했다고 진술을 했다는 거예요. 청와대에서 근무를 하는데 청와대에 근무하면 남들을 위해서 일하고 싶어하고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는 일을 하고 싶은 것이 사람의 마음인데, 그런데 이건 블랙리스트를 특정인의 이념이나 비판하는 성향에 따라서 배제해야 하는 업무 이런 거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업무를 주도적으로 해야 된다는 사실이 굉장히 안타깝고 힘들어서 나중에 그것 때문에 청와대를 나왔다 이런 이야기. 블랙리스트 업무를 주도했다는 것이 청와대 직원의 입에서 증언이 된 상황입니다.
음.
예.
이 직원 이름이 우재준인데요. 뭐 이런 일을 자신이 안 하면 자신의 후임자나 딴 사람한테 시켜라라는 걸 받았기 때문에 남의 손에 때묻히기 싫어서 내가 이거 한다라는 심정으로 했지만 도저히 견딜 수 없었다는 소회가 있었고요. 다이빙벨이나 천안함 프로젝트 같은 영화가 나올 때마다 좌석을 일괄 매입을 해가지고 아예,
아, 안 가버려.
아, 매입도 했구나.
아예, 아예 안 가버리는 방식으로도 방해를 했었다고 고백을 했네요.
그럴 것이다라고 예측.
사람이다라고 그랬었잖아요.
설마.
근데 아니, 난 그, 그 말은 믿어.
<laughs> 예, 예.
교양이 꽤 높은 사람이야. 그건 맞는데 이 사람이 요즘 몬테크리스토 백작의 그 책을 읽고 있대요.
뭐지? 땅굴 팔라고 그러나?
<laughs> 아, 어쨌든 이 감옥을 배경으로 한 문학 중에 최고봉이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탈옥하라고 준비하나?
감옥, 탈출, 복수, 어, 이런 장르의 최고 명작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어, 그걸 읽고 있답니다.
어.
조윤선 관련해서는 직원들이 조윤선에게 블랙리스트 관련해서 인정하고 대국민 사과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했는데도 조윤선이 이걸 매몰차게 거부했다는 거 아닙니까?
음. 음.
그 안에서 반성의 기미는 보이는 것 같지 않고 그러면 기어코는 뭐 탈옥을 한다든지 아니면 그 안에서 <laughs> 득도를 한다든지 두 가지 중에 하나를 방법을 택하려는 것 같은데요.
그러면 이제 나오자마자 못윤선하고 이제 이름을 바꾸는 건가, 탈옥해서?
<laughs> 뭐.
근데 어쨌든 우리 행정관이 블랙리스트와 관련해서 양, 양심의 직감을 느꼈다. 모든 하위직 공무원들은 이런 마음이에요. 그게 선관위였든 중앙부처든 지방공무원이든. 그런데요, 이런 부당한 지시, 불법적 지시, 대통령이 탄핵까지 될 수 있는 위중한 사안을 지시받았을 때
했던 것들이 다 그 사실로 드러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
일주일에 개봉관 한, 한, 한 회 틀거든, 한 회. 금요일 날 저녁이나 뭐 이럴 때 한 회 트는데, 그거를 좌석을 다 사버리는 거야.
음.
이상하게 막상 갔더니 손님 하나도 없고 표는 못 구하게 만들어 놓고.
사람이 없는 거지. 어.
<laughs> 정말 청와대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더 플랜도 다 예매해 주세요.
우리는 다 유튜브로 볼 테니까 어.
아, 야 이거 좋은데.
맞다.
상영관 떼기도 아니고 말이야.
근데 그 주도하신 사, 사실상의 대가리께서 지금 감옥에 계신데 어떡하냐?
그러니까.
못 사주겠네. 예.
아, 지금 감옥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요. 조윤선 이 사람은 왜 우리가 알고 있듯이 뭐 여러 가지 교양이 매우 높은 사람.